이명박은 2008년 이명박이 보금자리 주택을 결정했고, 홍준표가 반값 아파트 토지임대부 건물 분양을 했고, 182명에 2009년에는 182명이 됩니다. 한나라당, 친박연대, 선진당 뭐 이런 데가 합쳐가지고 182명이 당론으로 반값 아파트하고 반값 등록금을 당론으로 해서 반드시 실현하겠다. 이렇게 해가지고, 그래서 이런 것들이 집값을 이렇게 한나라당 이명박과 박근혜가 집권할 때 안정이 됐던 겁니다. 근데 이걸 다 없앤 사람이 누구냐? 지금 미래통합당에 남아있습니다. 주도권을 행사하고 있는 사람들. 예를 들면 그 박덕흠 의원 같은 경우는 12년째 국토위 기재위만 왔다 갔다 합니다. 그 토건업자 하던 사람이 거기 가가지고 내는 법안이나 이런 것들이 어떤 거겠습니까? 주호영 의원도 자세히 보니까 강남 재건축 단지만 알짜만 쫓아다니면서 그 자기에게 유로운 그런 법안들, 그런 걸 했던 사람이 당의 원내대표 뭐 이런 사람들을 하고 주도적인 역할을 하고 있으니 최고위원 뭐가 나오겠습니까? 우리가 다시 경고하지만 미래통합당은 2014년 이전 자기들 당의 당론이었던 법안 그런 거부터 빨리 입법을 하지 않으면 경실련은 미래통합당에 대해서 더 가열찬 공격을 할 겁니다. 하고 싶은 얘기가 굉장히 많은데 뭐 오늘 다 할 수는 없는 것이고, 앞으로도 여러분께 여러분이 잘 모르셨던 내용들을 상세하게 알려드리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.
네, 이상으로 기자회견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